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Holypingpongman입니다. 오늘 또 일요일 아침이고요. 아침 넘었구나. <laughs> 점심이네요. 예. 수업 준비하느라고 왔고요. 뭐 뻔하죠. 뭐 아침에 스타벅스 또 한번 이렇게 먹으려고 왔습니다. 오늘은 역시 아이스 시킬 수밖에 없어. 이거 뜨거운 거 시키면 여기에 뜨거운 걸 넣어주니까 아이스로다가 그란데 사이즈예요. 아메리카노. 아이씨, 그란데 사이즈. 요거는 배고프면 먹으려고 이게 마카롱. 아이씨, 그다음에 오늘은 제가 맨날 먹던 마스카포네 티라미수 케이크 아니라 짠, 무슨 생크림 카스테라 어쩌고 뭐 이런 거예요. 안에 크림 들어있겠죠? 카스테라 크림. 이거는 이제 중간중간에 배고프면 먹으려고 제가 하는 거고요. 중간중간에 이렇게 넣어놨다가 배고프면 먹을 거니까 요거 일단 먹는 거 찍으면서 여러 가지 또 이야기 좀 해볼게요. 아이고, 아, 봄이 이제 다가오고 있죠? 예. 봄이 거의 다 다가온 것 같아요. 봄이. 올해는 어떻게 좀 시간 좀 내서 자전거도 좀 많이 타고 산에도 좀 많이 다니고 몸이 된다면 마라톤도 좀 뛰어보고 싶습니다. 이제 어쩌다 보니까 이 지경까지 왔네요. 몸도 지금 이 지경까지 와 있고, 예. 어쩌다 이렇게 됐나 모르겠어 내가. 아우, 괜찮네. 부드럽고, 부드럽네요. 아유, 아유. 부드러워요. 안에 크림 들어있는데, 부드럽습니다. 예. 아유, 저녁엔 또 감자탕이나 먹으러 갈까? 그래서 몸도 제가 많이 안 좋고, 일단 뭐 고혈압, 당뇨, 치매, 아 치매 아니고, 잠깐만, 고혈압 잠깐만요. 당뇨 있었는데, 관절염, 디스크, 그 다음에 성대 결절까지. 몸이 이렇게 많이 안 좋아요 제가. 예. 그래서 오래 살아야 되니까 나도 힘들어 죽겠어요 지금. 이렇게. 아이씨, 아, 이렇게 먹으면 되는구나. 너무 부드럽다. 안에 우유 크림 같은 게 있는데 우유? 부드러워요 되게. 이거 휴지 어디 갔냐?
이건 누가 화장실에서 훔쳐온 게 절대 아니에요. 이거는 원래 계획대로 하면 지금 좀 살이 빠져서 몸무게가 한 90kg 정도 됐어야 되는데, 그 이제 봄에 응? 등산도 좀 다니고, 제가 예전에 관악산을 그렇게 많이 다녔거든. 관악산 꼭대기 연주대를 그렇게 많이 다녔어요. 하루에 두 번씩 간 적도 있지만 일주일에 두세 번 이상씩은 올라갔던 것 같아요, 연주대를. 그 꼭대기, 연주대 꼭대기에 가면 그 바위에 고양이들이 있어요. 제가 고양이들한테 먹을 거 많이 갖다 줬지 내가. 올해는 좀 산에도 좀 다녀보고 싶고 오랜만에. 그때 뭐 저는 산에 한번 올라가면은 쉬지도 않고 물도 안 마시고 꼭대기까지 한 방에 쭉 올라가는 스타일이었거든. 스타일이 젊을 때니까. 요새 뭐 못하겠지. 예. 자전거도 좀 오래 좀 타고 싶고 하루에 한 100km씩 좀 타고 싶어요 한번. 팔당에서 가평까지 왕복으로 한 110km, 105km 나올 것 같아요. 팔당에서 가평까지 왔다 갔다 하면 왕복 한 105, 좀 더 나오면 110 가까이 나오려나? 다시 이제 마라톤 도전해야죠. 원래 마라톤 목표가 제 나이 40 되기 전에 서브 3, 그러니까 풀코스를 3시간 안에 서브, 그죠? 3시간 이내로 들어오는 게 서브 3인데 하려고 했는데 그건 됐고요. 이제 풀코스는 원래 포기했고 하프라도 1시간 한 45분 정도라도 잡아서 뛰고 싶었어요. 원래 목표가. 근데 이 몸으로 마라톤 못 뛰니까 몸무게가 80 이하가 돼야 마라톤 나갈 수 있는데 이거 좀 이 상태로는 마라톤 나가기도 힘들고요. 산에 가는 것도 무서워요. 산에 다니는 것도 몸이 하도 비대해져서. 자전거도 무서워요. 펑크 날까봐. <laughs> 자전거 타고 다니다가 빵꾸 나면 이것도 문제니까 자전거도 좀 무섭고, 산에 가서 또 굴르면 안 되니까 또 무섭고, 발목 부러질까봐, 마라톤 뛰다가 죽을까봐 안 되겠고, 탁구대회나 나가 시간이 또 아유, 탁구대회나 나가야 되는데 시간도 안 되고 여러 가지로 참 그렇습니다. 아주 여러 가지로. 너무 시간이 오래됐네. 빨리 먹고 끝내야 되겠다. 일요일이라 아침 인사드렸고요. 그동안 뭐 너무 바쁘고 제가 뭐 딴 할 게 없어서 영상을 많이 못 올리네요. 계속. 예.
부드러워. 안에 하얀 크림인데 우유크림 같은 되게 부드럽네요. 생크림, 우유크림 많이 부드러워 이게. 이쯤에서 끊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까지 Holypingpongman표범처럼날아가말벌처럼쏜다의 성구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감사합니다.